아까도 얘기했지만 천은 원소 인기를 주었어. 또 지는 세포 인육을 주었어. 그래서 음양화합의 결정체 인간을 낳는데, 그리해서 천지는 운용의 주체요 활동 주체인 것이고, 이게 무슨 소리냐면 천은 운용의 주체이고 지는 활동의 주체이고, 또 하지만 천지 음양이 합의를 이루면 운용의 주체가 되어 활동의 주체 인간을 낳는 것이에요. 또 여기서 문제는 활동의 주체 인간은 다시 남녀 음양 차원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왜 남녀 음양 차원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대자연은 만들어 놓느냐는 것이죠. 음양화합 공수를 이루기 위한 것에 있어요. 상생을 이루지 못하면, 화합하지 못하면, 너와 나는 무닥히고 네 생각 내 생각 따로 놀아나면 너와 나는 화합이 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학교에서 선생이 공부를 가르쳐 산수, 물리, 윤리, 기타 등등의 것을 가르치는데, 학생이 스승이 가르치는 곳을 지향하지 못하고 지 생각대로 나가면 그건 낙제를 하는 거구나. 스승은 분명히 너는 이래서 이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걸 받아 먹고 이렇게 해 나가야 한다는 것을 알면 따라와야 하는 것이야. 만약에 스승이 그걸 잘못 가리키는 것이라고 얘기하면 그건 틀리다는 것을 한번 따져보고, 그래도 이해를 못한다면 이보다 더 나은 스승을 찾아 떠나야 하는 것이야. 왜? 그대는 너무 똑똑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더 이상 크지 못한다는 얘기지. 더 클 수 있는 스승을 찾아 떠나야 하는 것이야. 지식과 지혜의 차원, 생각과 마음의 차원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있어 교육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육생의 교육은 지식으로 육생 물질 문명을 낳았지만, 인생의 교육은 공부로서 너와 나 음양 차원, 운용의 주체, 활동의 주체, 아쉬운 자와 이로운 자, 더 가진 자와 덜 가진 자가 만나 하나 되어 살아가는 근본 원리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 상생을 이루어내기 위해 천지는 인간을 낳았고, 인간은 다시 남녀의 음양 차원의 분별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회는 행의 현장이라고 얘기를 했고, 가정은 에너지 충전소라 해서 음양의 차원이 나누어져 있는 것이죠. 해 뜨면 행의 현장 사회로 진출하고, 해지면 에너지 충전소 가정으로 가신 것이라 음양 차원이 지극한 관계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음양화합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음양화합을 이루지 못하면 우리는 그 무엇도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것이에요. 진정 저 활동의 주체가 아쉬워 찾아온 운용의 주체의 에너지를 충전시키려 한다면 일단은 운용의 주체의 가치와 철학과 이상과 사상이 무엇인지 알고 있고, 진짜 받아 먹을성 싶으면 니도 모든 걸 놓고 따라와. 그래야 받아 먹어. 나는 열변을 토하는데 니는 지식적 사고로 내 생각만 가지고 음 안다면 아무리 좋은 것도 못 먹어. 그래 내가 이 공부는 아무도 없이 나 혼자만이 있을 때 공부가 된다고 그랬어. 내가 바닥을 쳐도 나를 아는 인연이 없다면 나는 자존심이 상하건 쪽팔리던 내 안에서 내가 승화시켜 이렇게 올라오지만 그 주변에 나를 아는 그 누구가 있다면 그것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못해. 그 안타까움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래, 음양화합도 결정체라고 내가 얘기를 했어. 그래서 운용의 주체와 활동의 주체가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활동의 주체는 운용의 주체하기 나름이라. 상호면접이라고 그랬지. 네가 회사를 갔으면 네가 먹고 살기 위해 육생량에만 매달리면 그 회사의 좋고 나쁨을 못 봐. 아이, 사장님, 저 취직만 시켜주면 열과성을 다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서 취직을 딱 시켜줬지. 먹고 살만하면 요 사장 요거 어떻게 해볼까 해갖고 무엇이란 노사나 만들어 놓잖아. 골탕이나 주려고. 지 뜻대로 안 해준다고. 지가 나가는 방향으로 안 해준다고. 그래서 노사가 그리 결정이 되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만면접을 보는 거예요. 나는 활동의 주체라면 운용의 주체한테 타려가 무엇을 얼마만큼 얼마나 영향으로 여기에 입사를 하면 얼마 정도면 어떻게 클 수 있을까에 대한 그 가치도 봐야 하는 것이고, 또 운용의 주체는 어, 너의 사고와 철학이 무엇인지 바로 알았다면 받아주는 것이고, 이게 나중에 봐갖고 말썽 일으킬 것 같고 뭐 할 것 같으면 일찌감치 사원으로서 손을 잡아주지도 않고, 또 그러한 계제가 있자면 지금은 뭐를 줘요? 명태를 주잖아, 명태. 응. 공부하는 다른 이들에게 방해될까봐, 즉 너로 인해 회사의 분위기가 깨질까봐 명태라는 방편을 주잖아. 상호 면접 잘 봐야 돼요. 항상 그래. 운용의 주체는 떠나가느니 안 잡아. 하지만 공부하겠다느니 공부 가리켜. 자기 철학적 자세를 얼마나 가져야 되는지 바로 알아야 하는 것이지. 자, 그 여기서 화합의 결정체를 낳게 하기 위함에 음양 차원의 남녀가 탄생한 것인데, 그렇다고 한다면 그 화합의 결정체가 과연 무엇이냐는 것이지. 무엇 때문에 우리는 상생을 통해 화합의 결정체를 이루어야 하느냐. 이거를 조금 쉽게 생각을 한다면, 사랑은 이기적인 것이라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행복은 이타적인 것이라 아무나 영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누구나 할 수 있으나 행복은 아무나 영위할 수 없는 차원이라. 이 깊이의 강도를 바로 알아야 돼요. 서로가 만나서 좋아서 결혼을 하잖아. 남녀가. 서로가 이익이 있을 때면 너무 좋아. 딸이 어떤, 여기서 운용의 주체가 누구야? 여인들이란 말이야. 이 도량의 개념의 운용의 주체는 스승이야. 분명 이 제자들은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끔 하기 위해 스승은 책임지고 공부를 가르쳐야 돼. 가정에서의 운용의 주체는 여성이야. 이 활동의 주체 남성의 행위 현장 사회에서 지 짓거리를 다 할 수 있도록 목숨 걸고 보필해 줘야 되는 게 운용의 주체 여성이라. 그래서 이거는 맞아요, 저거는 틀려요는 없어. 순간순간에 따라 네 근기에 따라 공부는 주어지는 것이고, 현명한 현자들은 또 뛰어난 스승들은 네 근기에 맞게 공부를 줘. 그 공부 주는 차원을 스승님은 항상 해서 인간에게는 내 안에 너와 나의 차원이 있다고 그랬잖아. 모든 일은 우선적으로 내 생각으로 나를 위한 쪽으로 받아들였잖아. 너를 위한 차원이 뭔지 모르고 나를 위한 생각적 차원에 고착시키면 너는 머물러 망쳐버리는 거야. 그래서 강조하는 것은 너를 위한 차원이 있으니까 너를 위한 차원 쪽으로 넘어가서 그가 왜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디 있는가를 찾아보라고 그래. 근데 이거를 찾아보지 못하고 옆에 아는 이가 있었고 나 좀 응원해 줘 하고 가잖아. 같이 짝짝 공부하면 공부 끝났어. 그래서 내가 공부할 적에는 내가 뭐라고 그랬어?
아무리 무엇이 뭐가 필요해도 가까운 가게도 가지 말거라. 갔다가 콧바람 쐬면 너는 공부 걸려. 그 도량, 한번 그 콧바람 쐬서 공부 걸리면 도량에서 하루 지내기가 무지무지 힘들어. 안 나갔을 때는 공부에 피치를 올려서는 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걸라. 그게 그만큼 나한테 힘든 거예요. 그게 그만큼 나한테 힘든 거고, 허파람이 빠져갖고 그 기운을 다시 돌릴 때까지는 지도 힘들지만 스승은 더 힘들어.